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이 되었죠. 분위기도 트럼프였는데 미국 선거는 까봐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상한 선거 시스템 때문인데 분위기대로 트럼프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한쪽에 기울어져 말씀드리지 않고 중간에서 들린 이야기로만 왜 트럼프가 될 분위기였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대선 분위기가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어느 당을 지지하기보단 빨리 바이든에서 다른 대통령으로 바뀌길 기다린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위에서 도움을 주려고 했던 사람들과 정책들은 독이 된 부분도 있고요. 뒤에 있던 기관 투자자 펠로시나 돈을 계속 풀면서 국민을 바보로 생각했던 옐런, 국민들과 눈높이를 맞추지 못하고 했던 말을 반복하는 파월. 옐런은 민주당 당선을 위해서 돈을 살포를 했죠. 대선까지 증시가 오르면 당선될 확률이 높았기 때문인데요. 증시를 올리는 데는 그럭저럭 성공을 했지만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에 지친 부분이 있었거든요. 인플레이션이 내려왔다고 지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국민들은 지표만큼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옐런은 국민에게 도움도 안 되는 돈을 어디에 살포를 하고 있는 건가 하는 불만을 갖게 하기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지쳐있는 국민들은 돈 살포를 하는 옐런이 좋아 보일 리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단기채를 급격하게 발행하고 그 돈으로 장기채를 사는 잔머리도 썼는데 이 역시도 좋아 보일 리 없는 정책이었고요. 불법 이민자의 문제도 정말 컸을 겁니다. 국민들 세금이 이쪽으로 흘러갔으니까요. 불법 이민자 이야기 나올 때마다 미국 국민들을 먼저 챙겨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항상 같이 붙어 다녔었거든요. 틱톡에서는 미국으로 넘어오는 길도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정도이고요. 전에는 Spanish들의 입국이 큰 문제였는데 이젠 중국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넘어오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동부 한인타운 가면 중국말을 더 많이 들을 수 있고요. 맨하탄 32가는 한국말을 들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코리안타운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거든요. 인플레이션도 높아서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우리 세금으로 그들까지 신경을 왜 쓰냐는 거죠. 범죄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제 친구 중에 경찰이 몇 명 있습니다. 경찰들은 대부분이 공화당을 지지한다고 하는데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공화당은 공권력의 힘을 많이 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돈도 많이 쓰고요. 자국민들을 신경 쓰는 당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엔 이런 부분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한 부분이었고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지지하는 당은 민주당인데 트럼프에 투표를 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대선 결과가 민심을 많이 잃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그래서 증시가 좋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증시만 바라보았을 때는 그 누가 되었어도 증시는 좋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바이든에서 다른 대통령으로 바뀌었으면 하는 부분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옐런의 정책이나 불법 이민자 정책 실패도 문제가 됐겠지만 거기에 파월도 한몫을 했을 겁니다. 제 주위에는 다들 먹고 살만 합니다. 경제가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하지만 파월의 연설을 들으면 콧방귀를 끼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FOMC가 있었죠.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시장금리가 내려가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도 좋다는 거죠. 증시는 금리가 높아도 경제가 좋다는 것이 기반이 되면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이든 원자재든 금리든 있어야 하는 자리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 자리를 위로든 아래든 이탈하지 않으면 횡보 구간이라고 하고 안정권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금리가 박스 상단을 넘지만 않으면 금리가 올라도 증시도 오를 수 있는 거죠. 금리를 차트적으로 보면 5구간이 박스 이탈 구간이라고 보이거든요. 차트적으로는 4.7, 4.8 구간이 추세를 지나는 구간이고 추세를 지나면 전고점을 지나야 발산을 하는 겁니다. 4.7, 4.8 부근에서 머물기만 해도 심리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불안한 자리가 될 수 있는데 그럼 증시는 조금 주춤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불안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도 증시도 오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파월은 경제가 좋아서 금리가 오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좋다고 해서 금리가 오르는데 증시도 같이 오른다고 마냥 좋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앞으로 트럼프가 하는 정책들을 보면 돈을 또 풀어야 합니다. 관세 부과를 한다는 부분도 있고요. 그럼 인플레이션이 다시 부각이 되겠죠. 금리는 오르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겠고요. 그래도 아직은 4.7 구간까지만 가지 않으면 아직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듯 보입니다. 파월도 한몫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파월은 지표로만 이야기를 하니 국민들과 눈높이를 맞추지 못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거든요. 파월을 싫어하고 자르려고 하는 트럼프 모습에 속이 시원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대기업의 CEO들이나 돈 많은 사람들이나 경제가 좋다고 이야기하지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알고 있냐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국민들을 화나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경제가 안 좋다고 보고 있지는 않지만 왜곡된 지표로 연설을 하는데 국민들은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경제가 아주 좋다고 하는데 말하는 만큼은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어디서 떨어졌냐는 거죠. 저는 사실 부분적으로 떨어졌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국민들이 지표로만 이야기하는 파월 말에 동감이 갔겠냐는 거죠. 그래서 연준에 이 민간인들 중에서도 뽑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오래전부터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서민들의 삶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지금은 경제가 좋습니다. 지표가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기업 실적도 좋습니다. 기업 실적이 좋다는 것은 경제가 좋다는 것과 연결이 되고 증시 상승에 영향을 줍니다. 미국 경제는 좋습니다. 그래서 증시에 표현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실물 경제는 바이든이나 연준, 옐런이 말하는 만큼 국민들은 와닿지 않았고 빈부격차는 더 심해지고 인플레이션은 어디서 내려온 거냐고 반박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좋은 지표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조금 다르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대선의 결과로 표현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대선의 결과로 증시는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조금 부진하지만요. 테슬라와 비트코인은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상승 아일랜드 패턴이 만들어졌었고 패턴이 지켜줘야 했던 235도 잘 지켜주는 과정이 있었고요. 272로 올라서면서 패턴이 실행이 되면서 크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패턴이 실행되는 과정을 알면 추격 매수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시라는 주가 구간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차트는 패턴이 만들어지면 실행되기 위한 과정이 있고 발산 구간을 넘어주면서 패턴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패턴은 과정이 무너지거나 발산 구간을 넘어주지 못하면 진행되지 않고 패턴 자체도 무너지니 참고하시고요. 테슬라는 모으는 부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상승하면 추격 매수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도 매수하는 자리가 보일까 해서 기다렸다가 영상을 만들다 보니 영상이 늦어진 건데 그냥 쭉 뻗어나가기만 해서 여전히 추가 매수 자리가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기준을 잡고 봐야 하니까요. 주가는 박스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이 패턴이 지속해서 360 위에서 맴돌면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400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웨드부시가 마침 목표 주가를 300에서 400까지 올리기도 했더라고요. 그들도 차트를 볼 테니까요. 하지만 이 패턴은 3일 이상 횡보가 나오면서 고점을 뚫지 못하면 패턴의 끝이라고 하는 약속이 있거든요. 약속이라고 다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차트리스트들은 대부분이 그렇게 보기 때문에 패턴의 끝인 시그널이 나오면 매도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보니 우리도 한번 지켜보면 되겠죠. 패턴의 끝이 하락 전환되는 게 아니고 물량 소화하는 매물들이 나오는 거니 크게 걱정할 건 없고요. 상황을 보고 매수 자리가 보이면 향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3일 이상 횡보하면서 고점을 뚫지 못하는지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3일 연속 음봉이 나오는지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360 위에 머무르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SOXL은 요즘 고전 중이죠. 반도체 자체가 요즘 힘을 쓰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레버리지는 그 종목의 추세를 알려주거든요. 요즘 민기적하니 SOXL은 더욱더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SOXL 간단합니다. 27 부근만 보시면 됩니다. 만약 아래에서 맴도는 모습이 나온다면 관련 종목들의 추세가 하방으로 바뀔 수 있는 시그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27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차, 그리고 테슬라가 트럼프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마주인 거죠. 테마주는 보통 5배에서 7배 정도 상승이 가능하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퍼스트솔라도 60달러에서 306달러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텍사스의 바이든과 손을 잡고 태양광 공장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테슬라도 테마주로 엮인다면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테마주로 엮이려면 트럼프와 무엇을 한다고 이야기를 한다거나 트럼프가 일론에게 뭔가 혜택을 주거나 직접적인 무언가가 나오는 게 제일 좋거든요. 지금은 제일 기대할 수 있는 건 FSD 쪽인데 제가 제일 기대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쪽에 트럼프 이름과 같이 등장한다면 테마주의 확장이 될 수도 있겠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트럼프의 마지막 임기입니다. 지난 임기에서는 재선을 생각했어야 해서 더 강하게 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다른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트럼프의 모습들이 국민들에게 단비처럼 느껴질지 아니면 다를 게 없는 정부가 될지 우리가 지켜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